자, 여러분, 클레이워 시즌투!
시즌투!
오늘 삼 회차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하위.
음, 반갑고 반갑고. 자, 오늘은 또 어떤 화려한 작전들로 우리에게 빅엿을 선사해주실 우리 루야님.
빅녀?
예.
예, 오늘도 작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 어, 저번 시간에 보면은 우리 루야님이 불의 나라를 점령을 하고 깃발을 안 꽂았더라고요.
깃발을 정확히는 안 꽂은 게 아니라 전쟁 시간이 끝났다고 선포하자마자 닿은 거거든요.
아무튼간에 안 꽂은 거잖아요.
꽂긴 꽂았어요.
아니요, 안 꽂았기 때문에 루야님은 짜잔, 땅을 얻은 게 아닙니다.
넌. 아!
루야님은 봉사활동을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랄랄랄랄라 땡이 바보.
괜찮다.
그래서 오늘 공격 시간에, 올 전쟁 시간에 제일 먼저 가서 깃발을 꽂은 사람이 이 땅을 얻게 되는 거죠.
어쩌라고.
깃발만 꽂으면 돼요?
아니요, 루야님의 잔당이 남아있는데 루야님의 잔당을 처치하셔야 돼요.
어, 나 무섭네. 저 군침이 싹 돌아요 지금.
군침이 싹 도노!
군침이 싹
<laughs>
자, 그럼 바로 클레이워 오늘 삼 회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아.
자, 기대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윷. 자, 클레이워 삼 회차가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 마인크래프트 클레이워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볼까요? 어, 자, 보시면요, 어, 병력들이 다 사라졌죠. 사라진 이유가 앞으로는 이 점토 분해기를 이용해서 전쟁 시에만 병력을 배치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오늘 또 어디 보자. 어, 그래 그래 그래. 저번 시간에 엄청나게 설치해둔 요 집들 가지고 돈을 벌어볼 차례거든요. 자, 오늘 또 얼마나 돈을 많이 우리 어? 벌어놨을라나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걷어야지, 세금! 야, 수박 보세요, 수박. 수박 엄청납니다. 일단 수박 바꿀게요. 야, 돈 바꿔! 돈 바꿔, 돈 바꿔, 돈 바꿔, 돈 바꿔. 야, 돈 많습니다. 오늘도. 와, 대박이에요. 이거지. 뭐 이게 돈 버는 맛 아니겠어요?
맞아. 오늘은 그게 있다고 들었어요, 여러분. 그 뭐시기요. 그 어딨지? 설명이 어디인가 있을 텐데. 저기 보면은 저기 설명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야생의 동물들이 스폰된다고 개체수가 적으니 서두르라고. 보면 여기 그 동물 있잖아요. 동물 이거 잡으면 되는 건가?
세금 확인하러 가야지. 세금 확인하러 가야지. 클레이워가 시작이 됐네요. 오, 뭐야? <laughs> 물병. 물병. 물병 많아. 저희가 지금 불의 왕국을 먹으려고 했었는데 어, 그 불의 왕국을 루야님한테 뺏길 뻔했다가 비디오 판독 결과 이대로 봐서 지금 불의 왕국에 깃발만 꽂으면 되거든?
하루 종일 이렇게 캐고 있는데 아, 수박이 안 나와요. 아, 화약 점토병사가 먹으면 터져? 아, 진짜? 아니, 그러면 당연히 얻어야지. 불의 나라 오늘 공격할까? 확실히 불의 나라를 공격하는 게 좋긴 해요.
왜냐면 거기를 치면은 지옥 나라까지 같이 칠 수 있거든. 일단은 수박 다 캤다. 또 돈 바꾸러 가야지. 돈 바꿔야지. 수박으로 입고. 홀로로로로로로로로. 와, 이거 봐. 또 한 세트 나와. 나 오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세 세트예요. 돈이 무려. 너무 부자잖아. 자, 일단 영혼모래를 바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혼모래 육십사 개. 아야, 이제 슬슬 손가락이 아플라 그래. 영혼모래 한 세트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한 세트 더 뽑을 거지롱. 절대 굴하지 않아. 또 한 세트 더 할까? 영혼모래 한 세트 더 할까? 좋아, 한 세트 더 하자! 서버를 박살 내자고 오늘. 어?
이것도 자랑을 해야 되겠구만.
나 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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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뭐야? 뭐야? 토끼 자랑하려고 했는데. 토, 토, 토끼 타임.
<laughs> 나, 나 토끼 몇 마리인지 물어봐줘.
몇 마리야?
두 마리 잡았다 했지?
응.
제나님이랑 합치면 열 마리 되겠다.
<laughs> 여덟, 여덟 마리나 잡았다고?
제나님 나랑 그냥 내 그거 밑으로 들어와야 되겠다.
아, 뭔 소리야.
열 마리 만들자.
뭘 밑으로 들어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나 토끼 두 마리나 있어.
어, 난 여덟 마리인데?
너 나가.
<laughs>
다시 오지 마, 이 자식아!
알겠어. 잘 가, 제나님.
안녕.
어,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야생의 동물들이 스폰됩니다. 개체수가 적으니 서두르. 야, 오늘 동물 스폰된. 야, 동물 어디서 돌아다니는 이유가 있었구나. 다 잡아갔네. 아, 이걸 이제 봤네. 아, 이거를. Oh my god. 아, 아, 뭐 어쩔 수 없죠. 잃은 건 잃은 거니까. 어, 잊은 건 잊읍시다. 오늘 너 안 그래도 할 게 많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안 그래도 할 게 많아. 자, 광물 나라로 왔는데요. 오늘 광물 어떤 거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과연 세금을 내라 이놈들아. 오, 야, 대박. 다이아몬드 들어있어. 야, 광물 나라 개꿀이네. 이거 봐. 철괴랑 다이아몬드 금괴. 와우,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와, 이거 확률 극악이라 들어오는데 바로 나왔네, 일 일차에. 좋아, 그러면 뭐 나머지들 돈도 오오, 이거 팔 수 있잖아. 근데 절대 안 팔지. 이거 이거 오늘 강화시킬 거예요. 오늘 점토병사들 강화시키는데 쓸 거고, 두 개 딱 사십 개. 와, 대박. 다음 주 다음 회차 되면은 진짜 완전 떼부자 되겠다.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절대 저 못 막아요 오늘. 그 다음에 어어어 야야야, 이제 슬슬 전쟁 시간이니까 미리 그 점토 병사들 좀 가지고 있자.
점토 분해기 어차피 쓸모 없을 테니까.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핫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핫 둘. 어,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되니까 어, 미리 배치를 좀 해놓을게요. 철개 육십사 개를 뿌립니다. 철개 육십사 개 뿌리고, 그리고 다이아몬드 하나를 줍니다. 와, 방어용으로 다이아몬드를 쓰다니. 안 움직이는데? 어, 먹었다 먹었다. 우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가진 슈퍼 클레이 병사! 짜잔, 점토 병사가 생겼습니다. 오! 마음에 드는데? 그럼 여기는 이제 거의 뭐 침공 당할 걱정이 없지.
킴루야, 여기서 왜 대기 타?
<laughs> 어디서 대기 타는데 뭐 하려고?
킴루야, <laughs> 불의 나라에서 지금 대기 타요.
또 진짜 어저께 그 깃발 못 꽂은 게 그렇게 한이 됐나 보네.
아니, 킴루야, 딴 데 알아봐.
자, 삼 초, 사 초, 일 초,
점.
왜요, 왜요, 제나?
전쟁 시작.
예?
어, 어, 제나님이 불의 나라에 시비를 걸었네? 그럼 나도,
이길 수 있다.
김루야, 김루야 무서워.
나도 여기다 시비 걸어야지. 하나, 둘, 셋, 넷,
뭐야, 내, 내 깃발이 사라졌다. 어디 갔지?
어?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 있네.
나도 여기다 시비 걸어야지.
김루야 무서워.
하나, 둘, 셋, 넷,
뭐야, 내, 내 깃발이 사라졌다. 어디 갔지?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여기 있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열, 열하나, 열둘. 아, 여기, 여기서 지면 나 진짜 큰일 난다. 오늘 봉,
여기도 추가 병력 풀기 가능합니까? 혹시?
어디다가요?
지금 제나님 <laughs> 싸우고 있는 곳에요.
아니, 거기 니네 땅 아니라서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기다릴게. 제나님, 그러면은 이기면은 말해요.
아, 위에 땅 풀었다.
다시 와가지고 먹어줄게.
이거를 이기면
양아치 아니냐? 야, 얘네 뭐야? 왜 날아다녀? 왜 날아다니냐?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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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어, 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나 클레이워 삼 회차 만에 이겨보는 거야, 진짜? 진짜냐고? 어, 이기게 해줘, 진짜로. 물 떠놓고 빌게요.
아, 제발. 아, 지지 마! 아, 질 것 같아. 초록색이 더 많아! 아닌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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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야, 뭐, 보기에도 초록색이 많아 보이지 않아요? 어...
두 마리 남았나? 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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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만세! 만세!
싸움을 얼마나 오래 했는데. 와! 자, 마지막 날아다니는 병사들만 잡으면 되거든요. 끝났습니다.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어예, 어예. 야, 진짜 레전드예요. 이거 전쟁을 그냥 미친듯이 레전드로 했네 나 오늘. 그 이러면은 제가 저번에 찾다 잃었던 병사들까지 다시 다 얻는 거거든요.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자, 잃었던 거 다시 다 얻었어요. 올라가서 깃발 꽂읍시다. 깃발? 자, 깃발이 꽂혔습니다. 오호! 아하, 아하, 아하. 야, 병력 레전드다 여기. 마음에 들어요. 이거지.
와, 엘리트 뭐야? 엘리트 세 명이야. 야, 이거 그냥, 그냥 이렇게도 이기겠는데? 엘리트 세 명 나왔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저 왔어요. 뭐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 김루야, 뭘 얼마나 갖고 온 거야? 야!
뭐야, 또 전쟁해?
아니, 아니. <laughs>
야, 김루야 전쟁 걸었다! 야, 잠깐만, 제나님이 먹은 땅에 전쟁 건 거야 지금?
야! 와! 야, 몇 개야 이거?
야, 뭐야, 저 자-, 강력한
와, 몇 개? 야, 이 병력을 얼마나 보는 거야? 안 돼! 안 돼!
야, 김루야 얘 미쳤어? 우와!
너무 많은데 이거? 안 돼요. 이거 저도 갖고 와야 돼요.
어, 빨리 갖고 오세요. 와!
이거?
아니야, 엘리트, 야, 엘리트 세 명 나온 거 봤어?
야, 나 너무 무서워.
오, 엘리트 왜 세 명이야? 야, 이거 이렇게 막으면 김루야가 이겼는데요?
엘리트들아, 무서라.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아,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야, 이거는 루야님이 이긴 것 같네요. <laughs>
와!
이겨라, 이겨버려, 이겨버려.
와!
루야님이 이긴 것 같아. 야, 더 볼 것도 없어.
그러게, 병력 손실 없게 나 내가 깃발 꽂게 줬어야지.
와!
아니, 난 사실 오늘 로빈님 돌땅을 먹으려고 그랬어.
상하다?
그런데 땅에 아주 무시무시한 다이아 갑바를 입은 친구가 있더라고.
<laughs>
다이아 갑바?
그래서 쫄아가지고 그냥 왔는데, 아, 엘리트 세 마리가 그때 나와줬으면은 승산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진짜.
야, 근데 다이아가 문제가 아니라 거기 철개가 한 세트가 들어갔어.
야, 거기 다, 아, 오빠 삼바야 지금!
아.
오빠 삼바 춤이라고!
야, 제나님 어떡하냐, 불쌍해서. 이건 진짜.
어, 제가 이, 이겼네요. 깃발 바꾸겠습니다.
예, 깃발 바꾸시는 거 허용하겠습니다. 깃발 바꿔주세요.
에헷, 에헷.
아무것도 아니에요.
깃발이 바뀌는 순간,
아,
이야, 김루야 땅이다!
자, 저 땅은 이제 루야님 땅이 되었습니다.
알아라.
제나님 뭐 이렇게 된 거 그 수출하세요. 어, 무역해 무역 둘이.
수출이라뇨. 난 제나님을 키울 거란 말이야.
나 저기 들어가기 절대 싫어요. 진짜로 싫어요. 죽어도 싫어요. 정말 싫어요.
정말? 그러면 다음 회차는 이제 제나님 본땅을 노리러 가야 되겠다.
아니 싫어. 싫어.
그러면 나를 나한테 올 수밖에 없겠지, 신제나.
아 싫어. 저기 들어가기 싫어. 진짜 싫어. 너무 싫어. 절대 싫어. 저기 들어가면 목줄 잡고 아, 일만 할 거라고요.
그, 그.
나 너무 싫어요.
자, 전쟁이 끝났으니까 다들 십 분간 이제 어, 정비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넹.
네. 나는 나는 여유로운 왕이기 때문에 미리 와서 앉아 있었지롱.
여유로운 왕 똥 싸고 있네.
흥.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해서 클레이워 시즌 투 어, 삼 회차가 이렇게 날이 저물었는데요. 그 보시면은 아니 제나님 왜 오늘도 땅이 하나예요?
왠지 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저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물어보라고요. 이 사람한테.
<laughs> 야, 루야님이 내가 오늘 보니까 제나님이 힘들게 또 불의 땅을 먹었어요.
뭐야?
그동안 최약체였던 제나님이 말이죠.
아.
근데 그걸 루야님이 바로 치고 들어와서 약해져 있는 제나님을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불의 땅은 돌고 돌아서 다시 루야님한테 갔고요.
맞지, 맞지.
내 어우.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은 지도의 현황이 상당히 혼란스러웠던 날이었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뭐 제나님 빼고. 그리고 루야님이 상당한 땅으로만 보면은 상당한 발전을 했습니다.
제나님도 혼란스럽긴 했지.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자, 그럼 다음 주는 과연 또 이 지도에 어떤 혼란스러운 상황이 펼쳐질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매주 랜덤으로 한 번씩 트위치에서 클레이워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 번씩 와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클레이워 시즌투 삼 회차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